뺏어, 지아밤 확인 못 했죠. <laughs> 아니요 애쉬의 밤, 늦글밤, 유체클 바을 거예요. 그림 밤, 그 밤. 밀리 밤을 안 보였어요. 많은 걸요 네, 로이도 있다고 죠 네, 그로이 근데 어제처럼 많진 않아요. 오늘은 그로이도 보다 인게이지 있거든요. 세대들이 응. 그로이 많았어요. 왜스트어한만체크주한만 네. 갈게 그래 어, 커로커로 아, 레벨 체크 좀 네, 체크할게요 지금 몰라요 네. 오케이 에브로 마 에브로 마 에브로 마스로 네. 갈게 아, 에 노스로 나가서 레벨 네네 저클럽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벽에 붙어있는 않아요 홀드 홀드 l 홀드요홀드 l 홀드 t 홀드 l d it, hold 허 t Hold it. Hold it. Hold it. 기 있습니다. t 여기 l d 여기 Hold it. Hold it. Hold it. Hold it. h 컴싸 d it. Hold it. Hold it. 스컴 l 우 it. h 코스로 색소그그그야네헤드좀 따져봐요. 저 아, 래거든요 아, 코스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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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, 언더 아래쪽, 언더 아래로 내려 디마 상태요, 디마 상태요. 컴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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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백. 컴백, 컴컴 버릴 사이 템이 있고 있어. 스님이 아까 그 센터에서 말한 거가르쳐야 돼. 이거 붙여거맞는 애들. 저거 한 명만 붙여줘요. 저거 한 명만 붙여줘요. 거어오세요 야, 뭐 저거 님이가져요님이가져요 스님이 저거 포스로 가줘요. 포더, 야, 물론 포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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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더, 홀드 폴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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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더더 폴더, 폴더, 폴 s o t okay. okay. yeah. oh, yeah. ready? South East a South ready? u s t ready? j h East r e a 엄청 잃었어요 아 그래요? 아네안 나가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h o l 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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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드. t hold it h 왜그러 이거 1, 우리 커스버트 보러 갈게요 컴돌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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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브리 컴돌셋 컴돌셋 오케이 Come on c o m 컴 on come on c 여기 에스가브리밤 있어요 가브리밤 오케이 오브리 스님이 선수 잘하셔야지 커넥트 커넥트 훠이 들어 훠이 들어 훠이 들어 훠이 들어 훠이 들이들 에버컴싸오셋 컴싸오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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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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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나가 두 나가 두 나가 두 나가 커넥트 샤오레빠 오 쓰리 초 샤오레나오 샤오나오 뭐야 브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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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 들 살짝 스테보 백백백백백백 루스테보 스테보 루스테보 스테보 스 루스 스테보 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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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 1, 3, 살려줘, 살려 들어가 빨리 들어가 죄송해요 키 잘못 찍었어요, 죄송합니다 뭐라는 거거살려 메이지 샌들이에조심요 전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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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o k a o k a o k s out, c e s o u s e s out, comes e s out, comes out, c o t c o t t c t c o e comes o u o m e t c e out, e t c o e o u e t c o o e komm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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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m m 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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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ommt o m m t komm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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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 o m m c kommt komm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t o m m 그리고 신분들리버베드 그, N W 손실이 없으셔서 돌아가셔도 돼요. 벤으로 들어가세요. 벤으로 건너뛰그리버베드 w W 입구를 막고 있어요. 건너뛰는게안 돼요. 다시 어, 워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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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우스 웨스트 이거 메이드 팬들리니까 조심해요. 벽에 붙어있지마 벽에 붙어요으어있으 오케이. 개 빠졌고 사스레 디펜 레디하고 잡을 거예요. 주디랑 다들 다 빠졌어요 오달오달오달사사사사 뭐야 이 새끼 잡아. 도나. 뒤에 있잖아 인사이드 레디 돈나 인사이드 레디 돈 아웃 돈 아웃 캐치 됨. 다 캐치해도 저거 다 캐치해도 캐치아저안돼 컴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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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요 어, 아, 편틀이, 편틀. 이제, 편틀이, 편틀. 올라오진 않아요. 그이제다음에 직접 받고 바로 뚜쩍뺄 거. 없어. 138, 138. 138. 138. 그래. 8 138. 138. 138. 138. 138. 138. 138.

나이스, 컴플에라 플프리스, 타워, 에프, 몰아, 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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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받았어요. 어떡해? 끝났대. 30대. 이렇게 들어오는 거 말해 주세요. 플리즈 30대. 잘 걸고 로 가면 안 된다. 플리즈, 노 플리즈. 친구 따라가자. 30대. 30대. 60초 챈 대비. 만대대